재판이 내려지기 딱 전에 어떤 마음을 가지실 것 같나요?
괜히 했네.
네?
나쁜 짓을 괜히 했어.
아, 괜히 했어. 후회가 들겠죠. 맞아요. 후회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분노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그거 좀 나한테 심한 거 아니냐. 사람은 바로 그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오로지 자신의 선택으로 만들어진 결과들을 부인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 참 어리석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알바를 하고 있었을 때 하루는 왈덴스 학교에 관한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썩 좋지는 않은 이야기였습니다. 학교가 많이 힘들다. 제가 있었던 때의 왈덴스 학교와는 지금 들었을 때 사뭇 달라져 있는 왈덴스 학교의 모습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집으로 돌아가는 어머니의 차 안에서 정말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날따라 왈덴스에 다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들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정말 강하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나 군대 가기 전에 좀 이렇게 몸의 템포도 다시 살리고 그리고 신앙도 다시 잡을 겸 왈덴스에 6월 한 달 동안 왈덴스에 생활하겠다라고 되게 강하게 얘기했어. 난 꼭 그럴 거라고. 그리고선 집에 와서도 왈덴스에 계신 교장 선생님, 그러니까 목사님께 전화 드려가지고 목사님, 저 6월 한 달 동안 학교에 있을 거예요. 학교에 있으면서 제가 도움 받을 수 있는 거 받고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드리면서 그렇게 생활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목사님께서는 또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제가 6월 한 달 동안 왈덴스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다시 학교에 입학하는 학생 같았어요. 중학교 1학년으로 다시 입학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호기롭게 <laughs> 왈덴스에 딱 들어갔습니다. 처음에 하루 이틀은 정말 잘 지냈어요. 어떻게 지냈냐면요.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기숙사에 있는 아이들을 깨워 같이 교회에 올라가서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였고, 점호가 없는 남자 기숙사에 도일이랑 제가 점호를 가서 했습니다. 기숙사에 힘든 점은 없냐 고민도 들어주기도 하고요. 또 청소 검사를 하기도 하고. 또 SOP라고 하는 엘렌 G. 화이트 여사의 구속의 역사를 읽고 토론하는 그런 수업이 있는데, 저희는 그 수업을 돌아가면서 다른 교실로 매일 들어가면서 같이 참여하고 같이 하루의 적용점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학생들과 같이 노작에 참여하여서 농사를 하였고요. 가끔 주방에 들어가서 학생들이 먹는 급식 만드는 것을 도와드리기도 했습니다. 학교 성경 수업에도 같이 참여하였고 에베소서를 필사하고 정로의 계단과 천인이 엎드러지나라는 책을 읽으며 생활했습니다. 저녁에는 일몰 예배도 드리며 하루를 마무리했죠. 학생들과 똑같이 생활하였고 핸드폰도 반납하고 살았어요. 하루 이틀 그렇게 잘 지내다가 갑자기 어떤 한 중학교 1학년 학생이 저에게 대뜸 와서 이런 말을 했어요. 형, 형 여기 대체 왜 있는 거야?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뭔가 최면이 풀린 사람처럼, 평소였으면 잘 대답했을 텐데 최면이 풀린 사람처럼 내가 여기 왜 있지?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 순간에 내가 여기 왜 있지? 내가 여기 왜 있지? 내가 여기 뭐 하러 왔지? 라는 질문들이 정말 폭포같이 저한테 쏟아져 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 되었어요. 많은 것을 잃고 많은 것을 희생한 사람이 되었어요. 내가 아침에 왜 일찍 일어나야 되지? 아니, 집에 있었으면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응? 내가 여기서 채식을 왜 하는 거지? 집에 있었으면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치킨 먹고 피자 먹고 뭐 사이다도 마시고. 내가 여기서 왜 핸드폰을 내야 하지? 집에 있었으면 내가 보고 싶은 드라마, 영화, 유튜브 다 보고 살 텐데. 내가 왜 여기서 농사를 짓고 옥수수에다가 비료를 뿌리고 있지? 집에 있었으면 그냥 누워 있었을 텐데. 나는 7월에 군대 가는데 왜 6월 한 달을 왈덴스에 있기로 선택하였을까? 원래 군대 가기 한 달 전에 친구들을 보면은 보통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원 없이 다 하고 가는데 나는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하며 과거의 저를 막 흔들었어요. 너 대체 왜 그랬어? 그냥 집에 편하게 있으면 되는데 왜 왈덴스에 굳이 굳이 고생하러 간 거야 하며 과거의 저를 막 흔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과거의 저는 아무리 흔들고 때려도 나는 모르겠어. 그냥 나는 그때 왈덴스에 가고 싶었어. 나는 그때 마치 내가 아니었어 라고 과거에 제가 계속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요, 의욕이 사라져버렸어요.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되지? 라는 생각과 함께 모든 것에 대한 의욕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지내고 있다가 그날 저녁에 왈덴스 학교는 이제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자습을 합니다. 저도 그 시간에 학생들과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날 공부한 과목이 이제 범죄 심리학을 공부를 했는데 그 중에 스톡홀름 신드롬이라는 걸 공부를 했어요. 이게 한 증후군인데 이 스톡홀름 신드롬은 정의부터가 이상해요. 자신을 납치하거나 인질로 삼은 범죄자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는 게 스톡홀름 신드롬이에요. 이게 사실 정의를 보자마자 이럴 수가 있나 싶은 거예요. 어떻게 자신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되게 의문점이 많은 그런 신드롬이었어요. 근데 이런 스톡홀름 증후군에 관한 사례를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심지어 한 인질은 스톡홀름 신드롬에 걸려서 범인이 오른쪽으로 도망쳤는데도 경찰에게 왼쪽으로 도망쳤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되게 답답하고 이상하게 여겼어요. 그날 공부하면서. 그날은 하루 종일 스톡홀름 신드롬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자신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 범죄자, 이걸 사랑하는 일이 과연 가능할까? 라는 질문이 제 머릿속을 도배하였습니다. 그러고는 한 가지 계속 생각을 하다가 깨달은 게 있어요. 여러분은 범죄자나 자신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을 사랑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 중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아, 나도 스톡홀름 신드롬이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요, 제가 새벽 기도가 끝나고 김도일 학생과 이렇게 내려오는데 김도일 학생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아, 나 스톡홀름 신드롬에 걸린 것 같아. 그러니까 도일이가 그러더라고요. 누구를 사랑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나는 사단이 너무 좋아. 나를 사망으로 이끌고 나를 죄로 이끌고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그 범죄자 사단에게 저는 사랑을 느끼고 매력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도일이가 막 웃더라고요. 스톡홀름 증후군은 멀지 않은 곳에 너무나 당연하게 내가 걸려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더 혼란스러웠어요. 더 억울했고 더 혼란스러웠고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왈덴스 학교에서. 저는 학교에 들어가면은 정신을 차리고 뭔가 신앙적으로 더 도움을 받을 줄 알았는데 신앙적으로 더 흔들리더라고요. 그렇게 근데 저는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을 딱히 뭐 해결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야지 이러고 그냥 사단에게 몸을 맡긴 채로 이렇게 항해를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스톡홀름 신드롬에서 깨어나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보통 스톡홀름 신드롬은 내가 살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자신이 긍정적임을 표현하는 거예요. 자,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나를 해치지 마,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깨어나는 방법은 충격을 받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해친다. 그럼 거기서 바로 깨어나게 됩니다. 겨울에는 난로가 너무 따뜻해서 아, 너무 좋아 이러고 난로를 딱 끌어안으면 거기서 이제 스톡홀름 신드롬은 깨지게 되는 거예요. 저는 말씀을 읽다가 어느 말씀에서 충격을 받았어요. 마치 난로를 껴안은 듯 몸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요. 부끄러웠어요. 어떤 말씀이었냐면요. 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저는 그날 저녁에 한 선생님께서 성령 충만하셨던 예수님은 그대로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로 시험을 받으러 들어가신 말씀을 들려주시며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이끌림을 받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 혼란스러웠던 생각들 이후로 설교를 들을 때면 아, 또 같은 얘기 하시네, 또 같은 말씀 하시네, 또 그렇고 그런 얘기 하시는구나라고 귀를 닫아버렸었는데 그날따라 저녁 예배에 들은 성령의 이끌림이라는 단어가 제게 되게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때서야 난 내가 아니었어 라고 손사래를 치던 과거의 저에게서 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저는 그저 술을 마셨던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나는 그냥 무언가에 이끌려서 이 결과를 보게 되었다. 태초에 주님이 철저하고 완벽하게 계획하고 예비하고 예정하셨던 길을 성령님을 통해서 제 손을 잡고 주님의 계획을 하나하나 이끌고 계셨던 거구나. 나는 잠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던 거야 라고 과거의 저에게서 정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깨어짐 이후에는 다시 정신을 차렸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내가 이 왈덴스 학교에서 다시 신앙을 바로 잡고 다시 새벽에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시작하고 저녁에 다시 주님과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자. 다시 학교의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컴퍼스 선교사와 함께하는 왈덴스의 기도주일을 열었고 토요일 저녁마다 학교 간증 모임인 에클레시아 모임에 참여하였고 졸업생 특별 기도주일에 참가하며 제 스스로 준비시키고 이끄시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왈덴스에서 생활하면 반복적으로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바로 주님이 다 계획하신 일이구나라는 걸 제일 많이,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우리를 통해 이뤄가신다라는 것을 매일매일 느끼면서 살았어요. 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오시더니, 아, 내가 기도하는 중에 너희가 학교에 와주었다. 내가 필요한 상황에 필요한 너희들이 와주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또 목사님께서도 아, 너희가 와주길 바라고 있었는데 먼저 연락이 와서 참 좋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나는 지금 주님의 계획 속에서 살고 있구나. 그걸 딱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가 지금 주님의 계획 안에서 살고 있다는 걸 딱 느끼는 순간 더 이상 억울하지가 않더라고요. 이것 또한 주님의 계획이고 난 지금 이루어 나가고 있으니까 더 이상 억울한 게 없고 더 이상 잃은 게 없고 더 얻은 게 많더라고요. 저는 학교에 있었을 때 집에서도 걸리지 않았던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왈덴스 학교에 있었을 때 열이 39도가 넘었고 목도 정말 아팠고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할 지경에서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일주일 동안 기숙사 작은 방 하나를 줄 테니 거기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 가만히 있어라. 뭐 하면서? 말씀 읽으면서 가만히 있어라. 그래서 저는 코로나에 걸렸어도 아, 주님께서 계획하셨구나. 나보고 말씀 좀 여유롭게 읽으라고 계획하신 일이구나. 그래, 군대 들어가기 전에 코로나에 걸려서 맘 편히 들어가자. 그래서 그 아픈 와중에도 이제 성경책을 피고 읽기 시작하며 코로나에 걸리게 해주심에 오히려 감사하게 됐어요. 일주일 동안 말씀이 정말 많이 읽게 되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곧 입대를 합니다. 4일 뒤인 7월 12일에 입대를 하는데요. 사실 그렇게 많은 걱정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저를 무장시키고 준비시키신 일과 이 세상이 있기 전부터 저의 계획표를 들고 이루시고 계심을 제가 믿기에 두려움이나 걱정이 없습니다.
아멘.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짜두신 계획을 이루고 앞으로도 그 계획 안에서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성도님들께서도 제가 군대에 다녀올 동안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며 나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멘.
2024년 1월 12일에 다시 이 자리에서 주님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깊은 신앙의 고민과 또 생각들을 가지는지 참 놀랍네요. 정말 오늘 우리 교회에 이런 자랑스러운 청년들이 있다는 것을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마치는 찬미 523장 찬미하겠습니다. 523장 찬미하시고 말씀 주신 우리 홍진서 형제 기도해 주십시오.
내 마음이 괴로울 때에 예수 날 돌보시네. 죄와 덩이 나를 누를 때 예수 나를 돌보시네. 오 예수 날 돌보시네. 내 슬픔 다하시네. 난 피곤하고 밤 무서울 때 주 날 돌보시네. 빌어들고 두려울 때에 예수 날 돌보시네. 해는 저물고 밤은 밝을 때 예수 나를 돌보시네. 오 예수 날 돌보시네. 내 슬픔 다하시네. 난 피곤하고 무서울 때 주 날 돌보시네. 이 세상이 날 버릴 때 예수 날 돌보시네. 나의 맘 슬퍼 상처 입을 때 예수 나를 돌보시네. 오 예수 날 돌보시네. 내 슬픔 아시네. 나는 피곤하고 맘 무서울 때 주 날 돌보시네.
아니 아버지, 아버지의 계획 안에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순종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안식일 주님만 영광 받으시며 남은 하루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오며 하늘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일 안식일 우리 그 연합회 재림마을에서 기자님이 한번 오셔가지고 우리 9월 달에 우리 성곡교회가 교회지남 그 표지에 교회 탐방 기사로 이렇게 단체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전 교우님들 진짜 몇 년 만에 사진 한번 찍을 그런 기회가 왔는데 교우님들 내일 집에서 제일 좋은 옷 입고 오시고 <laughs> 또 예배 직후에 모든 교우님들 다 함께 기념 촬영이 있으니까 많이 협조해 주시고 또 우리 좋은 기사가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